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더없이 귀하고 존귀한 당신. 당신의 메마른 마음 밭에 지혜의 단비를 내려드리고픈 토담토담 마음보살입니다. 혹시 이런 마음 때문에 잠 못 이루신 적은 없으신지요? 근사한 새 차를 뽑은 이웃을 보며 나의 낡은 차가 유난히 초라하게 느껴지는 마음. 자식이 좋은 대학에 가고 번듯한 직장에 들어갔다는 친구의 자랑 섞인 이야기에 겉으로는 웃으며 축하해 주었지만 돌아서는 발걸음이 천근만근 무거웠던 마음. 건강하게 산을 오르는 동년배의 활기찬 모습을 보며 약봉지를 챙겨 먹는 나의 처지가 서글퍼지는 마음. 통장의 잔고는 늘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은데 세상은 나만 빼고 모두가 풍요롭고 행복하게만 사는 것 같은 그 깊은 소외감과 결핍감. 조금만 더 있었으면, 내가 저 사람만큼만 가졌더라면 나는 왜 항상 이 모양일까? 이 부족하다는 느낌, 이 끝없는 결핍감이라는 것은 참으로 지독한 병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영원히 목마른 나그네로 만들어 있지도 않은 신기루를 좇아 평생을 사막에서 헤매게 합니다. 손에 쥔 한 잔의 물에 감사하기보다는 저 멀리 보이는 더 큰 오아시스를 갈망하며 지금의 소중한 생명수를 쏟아버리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끝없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마음을 아귀의 마음에 비유하셨습니다. 아귀는 목구멍은 바늘구멍처럼 작은데 배는 산처럼 커서 아무리 먹고 마셔도 결코 그 굶주림과 목마름을 채울 수 없는 고통의 세상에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 또한 이 풍요로운 세상 속에서 마음만은 저 아귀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음에도, 이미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에도, 이미 충분히 괜찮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부족해, 더 더 를 외치며 스스로를 고통의 불길 속으로 밀어넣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마음 오죽하시겠습니까? 그 비교의 감옥 속에서, 그 결핍의 사막 속에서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목이 마르셨습니까? 오늘 부처님께서는 그런 당신에게 그 지독한 목마름을 단번에 해결해줄 위대한 샘물이 저 멀리 사막 어딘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이미 솟아나고 있음을 자비롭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그 메마른 마음밭을 깊이 파고 내려가 마침내 만족이라는 이름에 마르지 않는 샘물을 발견하는 위대한 여정을 함께 떠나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장, 고통의 뿌리 깊이 들여다보기. 마이너스 나는 왜 영원히 목마른 아귀가 되었는가? 갈애의 정체. 우리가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 고통의 뿌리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고통의 원인에 대한 가르침과 마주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갈애, 탄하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갈애란 글자 그대로 목마른 사랑, 즉 불타는 갈증과 같은 욕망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원한다는 차원의 소박한 바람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것이 없으면 나는 불행하다, 그것을 가져야만 나의 존재 가치가 증명된다고 믿는 생존과 결부된 집요하고 맹목적인 집착입니다. 이 갈애라는 목마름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감각적 쾌락에 대한 갈애욕입니다. 더 맛있는 음식, 더 좋은 옷, 더 안락한 집, 더 짜릿한 즐거움을 향한 끝없는 추구입니다. 둘째는 존재에 대한 갈애유애입니다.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은 마음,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 남들에게 인정받고 중요한 사람으로 존재하고 싶은 욕망입니다. 셋째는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무유애입니다. 지금의 고통스러운 현실, 나의 못난 모습, 이 괴로움이 사라져버렸으면 하는 마음, 즉 소멸에 대한 욕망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부족함은 이 세 가지 갈애가 복잡하게 얽혀 만들어내는 마음의 현상입니다. 남들처럼 좋은 차를 타고 싶은 것은 욕애이며 그 차를 통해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은 유애이고 지금의 초라한 내 모습이 사라져버렸으면 하는 마음은 무유애인 것입니다. 문제는 이 갈애라는 목마름은 마치 소금물을 마시는 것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더욱 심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작은 집에 살 때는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가면 행복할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 집에 이사가고 나면 그 기쁨은 잠시뿐, 어느새 더 크고 좋은 집을 가진 사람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평사원일 때는 대리가 되면 소원이 없겠다고 생각하지만 대리가 되면 과장을, 과장이 되면 부장을, 그렇게 끝없이 더 높은 곳을 갈망하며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이것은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우리는 독에 물이 부족하다고 탓하며 더 좋은 우물, 더 시원한 샘물을 찾아 밤낮으로 헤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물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독에 구멍이 뚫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갈애라는 이름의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는 한 세상의 그 어떤 재물과 명예, 그 어떤 쾌락을 가져다 부어도 그 독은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진리를 마른 뼈다귀를 핥는 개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굶주린 개 한 마리가 피 한 방울, 살점 한 점 붙어있지 않은 마른 뼈다귀를 발견하고는 미친 듯이 핥기 시작합니다. 뼈다귀에서는 아무 맛도 나지 않지만 개는 자신의 혀가 닳아 피가 나는 줄도 모르고 그 피 맛을 뼈다귀에서 나오는 맛이라 착각하며 더욱더 집요하게 뼈를 핥습니다. 결국 개는 지쳐 쓰러질 때까지 헛된 노력만을 반복할 뿐 그 굶주림은 조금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 또한 저 어리석은 개와 같을지 모릅니다. 세상의 재물과 명예, 쾌락이라는 마른 뼈다귀를 핥으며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줄 것이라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과정에서 우리의 마음이 닳아 피 흘리고 우리의 영혼이 지쳐가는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고통의 뿌리를 아는 것은 치유의 시작입니다. 이제 내가 느끼는 이 지독한 결핍감이 정말로 무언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속 갈애라는 밑빠진 독 때문임을, 마른 뼈다귀를 핥는 어리석음 때문임을 깊이 그리고 정직하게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장부처님의 위대한 처방 마이너스 만족이라는 마르지 않는 샘물을 발견하다. 고통의 원인을 정확히 진단하셨다면 이제 부처님께서 내려주시는 위대한 처방을 받을 시간입니다. 그 처방의 이름은 바로 지족, 즉 만족할 줄 아는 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족이라는 말을 이만하면 됐으니 더 이상 노력하지 말고 안주하라는 식의 소극적이고 나태한 가르침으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아주 크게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지족은 결코 포기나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무엇이 나를 진짜 행복하게 하는지를 꿰뚫어보는 가장 적극적이고 혁명적인 지혜입니다. 그것은 밖으로 향하던 욕망의 에너지를 안으로 돌려 내 안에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위대한 전환입니다. 첫 번째 가르침, 그대의 행복은 소유의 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깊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더 많이 가져라. 그러면 행복해질 것이다. 더 좋은 집, 더 비싼 차, 더 높은 지위. 우리는 소유의 빙을 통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려 애씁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행복은 소유가 아닌 존재 비잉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즉, 내가 무엇을 가졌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존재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서관 주인의 비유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세상의 모든 귀한 책을 모아 거대한 도서관을 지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뽐냈지만 정작 그는 단 한 권의 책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책을 소유하는 것 자체에만 만족했을 뿐입니다. 반면 가난한 시골 마을의 한 농부는 평생 단 한 권의 낡은 경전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책을 수백 번, 수천 번 읽고 그 가르침을 자신의 삶 속에서 매일같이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늘 평온과 지혜의 빛이 가득했습니다. 자, 누가 진정으로 풍요롭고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수만 권의 책을 소유했지만 그 지혜를 전혀 자기 것으로 만들지 못한 부자입니까? 아니면 단 한 권의 책을 통해 깊은 존재의 의미를 깨달은 가난한 농부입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오른다 한들 내 마음이 늘 불안하고 공허하다면 그것은 진정한 풍요가 아닙니다. 반면 가진 것은 소박할지라도 매 순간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내면의 평화를 누리며 다른 이에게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입니다. 그러니 이제 밖으로 향한 소유의 경주를 잠시 멈추고 안으로 향한 존재의 깊이를 탐험하기 시작하십시오. 무엇을 더 가질까를 고민하는 대신 나는 지금 이 순간 어떻게 더 평화롭게, 더 자비롭게, 더 지혜롭게 존재할 수 있을까를 물으십시오. 그 질문 속에 만족의 문을 여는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 가르침, 그대의 목마름은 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감사함이 메말랐기 때문입니다. 만족을 배우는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방법은 바로 감사 gratitude 수행입니다. 결핍감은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맞출 때 생겨납니다. 반대로 감사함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출 때 저절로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유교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비록 맨땅 위에 누워있을지라도 오히려 안락하다 할 것이요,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늘나라 궁전에 있을지라도 그 뜻에 흡족하지 않으리라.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숨을 쉬고 두 발로 걸을 수 있다는 이 경이로운 기적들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밤 머리를 누일 지붕이 있고 굶주리지 않을 한 끼의 밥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잊고 살아갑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당신이 가지지 못한 것들의 목록 대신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의 목록을 조용히 적어보거나 마음속으로 헤아려 보십시오. 오늘 아침 무사히 눈을 뜰 수 있는 건강한 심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걱정해주는 가족이나 친구가 단 한 명이라도 있음에 감사합니다. 창밖에 푸른 나뭇잎을 볼 수 있는 눈과 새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에 감사합니다. 따뜻한 밥 한 그릇을 먹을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큰 사고 없이 무사히 보낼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이런 사소한 것까지 감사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감사 수행을 꾸준히 이어가다 보면 당신의 시선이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족함을 찾아 헤매던 마음의 눈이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마음의 눈으로 바뀌게 됩니다.
당신의 삶에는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지만 당신의 세상은 결핍의 지옥에서 감사의 천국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르침, 그대여, 밖에서 행복을 구걸하지 말고 안에서 만족을 창조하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우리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드는 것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만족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마음 안에서 스스로 창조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만들어가는 기술입니다. 부처님께서 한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큰 부자인데 그 마음이 늘 더 큰 부자를 시기하고 자신의 재산이 줄어들까 불안해한다면 그를 진정으로 부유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제자가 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그는 겉모습만 부자일 뿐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거지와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가진 것은 남루한 옷 세 벌과 밥그릇 하나뿐이지만 그 마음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고 늘 평화롭고 기쁘다면 그를 가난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제자가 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그는 겉모습만 가난할 뿐 그 마음은 세상을 다 가진 왕보다도 더 부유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족자 부, 즉 만족할 줄 아는 자가 진짜 부자라는 가르침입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마음의 평온에 있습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를, 세상이 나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는 구걸하는 마음을 멈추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마음 안에서 지금 이 순간 스스로 만족을 만들어내는 창조자의 마음을 내어보십시오. 어떻게 창조할 수 있을까요? 바로 단순함 속의 충만함을 발견하는 연습을 통해서입니다. 차 한 잔을 마실 때 그저 목을 축이기 위해 기계적으로 마시지 마십시오. 찻잔의 따스한 온기, 찬물의 맑은 색깔, 코끝을 스치는 은은한 향기, 혀에 닿는 쌉쌀하고도 부드러운 맛. 그 모든 감각에 온 마음을 기울여 보십시오. 그 한 잔의 차 속에 온 우주가 담겨 있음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나는 온전히 충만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길을 걸을 때 목적지를 향해 조급하게 걷지 마십시오. 발바닥이 땅에 닿는 감촉, 뺨을 스치는 바람의 느낌, 길가에 핀 이름 모를 들꽃의 아름다움에 잠시 멈추어 서보십시오. 그 소박한 순간 속에 값비싼 해외여행에서는 결코 맛볼 수 없는 깊은 평화와 만족이 깃들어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만족은 거창하고 특별한 경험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고 소박한 일상의 순간순간에 온전히 깨어있을 때 발견되는 보물과 같습니다. 세 번째 장 실천, 만족을 위한 마음 연습 마이너스 메마른 마음 밭에 단비를 내리는 시간. 이제 우리가 배운 부처님의 위대한 지혜들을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체득하는 시간입니다. 머리로 아는 지혜는 힘이 없지만 가슴으로 느끼고 몸으로 실천하는 지혜만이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연습, 나만의 꽃밭 가꾸기 마이너스 비교의 독초를 뽑아내고 자존의 꽃을 심다. 먼저 당신을 가장 괴롭혔던 비교하는 마음의 뿌리를 깊이 들여다보고 그 자리에 건강한 자기 존중의 나무를 심는 연습입니다. 종이 한 장을 꺼내 왼쪽에는 당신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꼈던 점들을 솔직하게 적어보십시오. 나는 김서방네처럼 큰 집에 살지 못한다. 나는 박여사처럼 자식을 잘 키우지 못했다 등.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동안 당신이 잊고 살았던 혹은 당연하게 여겼던 당신만의 고유한 장점과 삶의 성취들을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으니 적어보십시오. 나는 정직하게 살아왔다. 나는 어려운 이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나는 된장찌개를 맛있게 끓일 줄 안다. 나는 힘든 시절을 꿋꿋하게 이겨냈다 등. 이제 왼쪽의 목록은 당신을 괴롭혔던 환영일 뿐 당신의 진짜 가치가 아님을 선언하며 그 종이를 찢거나 태워버리십시오. 그리고 오른쪽의 목록을 당신의 가슴에 품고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소리내어 읽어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남의 밭을 기웃거리는 대신 나만의 꽃밭을 정성껏 가꾸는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두 번째 연습, 감사일기 쓰기 마이너스 부족함이 아닌 풍요로움에 초점 맞추기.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작은 수첩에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만 적어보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아무리 힘들고 고단한 하루였을지라도 찾아보면 감사할 일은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점심에 먹었던 김치찌개가 참 맛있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친구와 통화하며 실컷 웃을 수 있었다. 감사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그저 평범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다. 감사합니다. 이 작은 기록들은 부족함을 찾아 헤매던 당신의 마음 렌즈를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렌즈로 서서히 바꾸어주는 마법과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연습, 자비 명상 마이너스 나 자신과 세상을 향한 따뜻한 마음 보내기. 결핍감의 가장 깊은 뿌리에는 사랑의 결핍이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충분히 사랑해주지 못하고 세상으로부터 충분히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 이 메마른 마음에 사랑의 단비를 내리는 것이 바로 자비 명상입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 가슴에 손을 얹고 먼저 나 자신을 향해 축복의 말을 보내줍니다. 나 자신이 부디 행복하기를, 나 자신이 부디 부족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평화롭기를. 그 다음 그 따뜻한 마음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나아가 내가 부러워하고 질투했던 그 사람에게까지 넓혀봅니다. 그 사람도 부디 행복하기를, 그 사람도 부디 마음의 평화를 얻기를. 신기하게도 다른 이의 행복을 빌어줄 때 가장 먼저 평화로워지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의 마음입니다. 자비의 마음은 나와 너의 경계를 허물고 우리 모두가 연결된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결핍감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대여, 밖으로 향한 문을 닫고 안으로 향한 창을 여십시오. 그곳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길고 긴 이야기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오늘 밤 채워지지 않는 결핍감으로 잠 못 이루던 당신께 부처님께서 진정으로 전하고 싶으셨던 말씀은 이것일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평생을 너의 행복과 만족이 저 바깥 세상 어딘가에 있다고 믿으며 목마른 나그네처럼 헤매고 또 헤맸구나. 그러나 이제 보아라. 네가 찾던 그 시원한 오아시스는 내가 그토록 갈망하던 그 마르지 않는 샘물은 단 한 번도 내 밖에 있었던 적이 없느니라. 그것은 바로 너의 마음 가장 깊은 곳, 만족할 줄 아는 지혜 속에 본래부터 완벽하게 솟아나고 있었느니라. 이제 그만 밖으로 향한 문을 굳게 닫아라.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것을 기웃거리지 말고 세상의 기준에 너를 맞추려 애쓰지 마라. 그리고 안으로 향한 창을 활짝 열어라. 너의 안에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보물을 보아라. 너의 숨결, 너의 건강, 너의 따뜻한 마음, 너의 지혜. 그 모든 것이 값을 매길 수 없는 위대한 보물이니라. 너의 시선이 밖에서 안으로 완전히 돌이켜질 때 너는 비로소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풍요로움과 자유 속에서 깨어나게 될 것이니라. 밤이 아주 깊었습니다. 이제 그만 당신을 평생토록 괴롭혀온 부족하다는 거짓된 속삭임을 잠재우십시오. 당신은 오늘 하루도 그리고 평생을 참 잘 살아내셨습니다. 너무나 애쓰셨습니다. 당신은 그 어떤 외부의 조건으로도 그 가치가 더해지거나 빼질 수 없는 그 자체로 완전하고 온전하며 눈부시게 존귀한 존재입니다. 이 밤이 당신에게 가장 깊은 자기 긍정과 흔들림 없는 충만함을 선물하기를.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당신의 메마른 마음 밭에 단비처럼 내려 그 어떤 것에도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만족의 꽃이 활짝 피어나게 해주시기를. 토담토담 마음보살 조용히 두 손 모아 합장하며 당신이 더 이상 밖에서 행복을 구걸하지 않고 당신 안에 무한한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의 위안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